연기의 바른 이해. 1 더하기 1은 2, 2 더하기 2는 4, 4 더하기 4는 8. 연기는 무상무아가 아니라 새로운 것을 이루어 나가는 창조다. 씨를 뿌리면 수많은 꽃이 생기고 새가 알을 낳으면 또 다른 새가 태어나듯이 대자연은 연기의 섭리에 의해 날마다 새로운 것이 생겨납니다. 그렇기에 공사상은 무상무아를 강조한 진공묘유가 아니라 연기에 의한 창조입니다. 이것은 수학적 논리로도 충분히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하나에 하나를 더하면 둘이 되고, 둘에 둘을 더하면 넷이 되고, 넷에 넷을 더하면 여덟이 되는 이치와 같습니다. 만약 이 자연 속에서 연기가 하루라도 일어나지 않는다면 지구는 오래전에 멸망했을 것입니다. 또한 나라는 존재도 연기에 의해 태어났습니다. 그렇기에 연기는 우주 만물의 위대한 법칙입니다. 그렇다면 죽음은 무엇일까요? 사람이 연기에 의해 태어나듯이 죽음도 연기의 조건이 맞으면 환생한다는 것입니다. 그 조건은 바로 용화대불에게 살아서 광명의 빛을 수계받는 것입니다.